1325번. 자, 두 수 사이에 세 개의 양수를 넣어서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게 한대요. 자, 그러면 양수를 넣는 거잖아요. 양수들이니까 우리 이거 공비 있죠. 공비는 양수가 되겠네요. 그죠? 모든 항이 양수니까 공비도 양수여야 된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요거 이제 새로운, 그러니까 뭔가 전체적인 수열로 따지면 요게 첫째 항이고 요거 다섯 번째 항이니까, 자, 둘이 나눠줘요. 자, 나눠주면은 공비 4개가, 자, 요거 나눠주면은 81. 그럼 81은 3의 4제곱이니까 공비가 3이다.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양수라는 거니까 그냥 3이다 라고 하면 되겠고, 그냥 3 곱해서 구합시다. A는 6이고, 자, B는 18, 여기 3 곱하면은 C는 54. 그럼 54에서 6을 빼면 되니까 정답은 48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1326번. 자, 두 수 사이에 8개의 수를 넣어서 등비수열을 만들었어요. 그럼 요거는 이제 첫 번째 항, 요거는 8개에다가 2개가 추가되는 거니까 10번째 항. 자, 그럼 나눠주면 9개의 공비, 그죠? 공비 9제곱이 요거 나눠주면 16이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공비 자체를 구하기 좀 그러니까 일단은 문제 내용을 보면, 자, A3을 구해야 되잖아요. A3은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가면 돼. 그러니까 이게 B4랑 똑같은 거잖아. 그죠? 그러면 2에다가 R 세제곱을 곱하면 되거든요. 2 곱하기 R 세제곱이 A3이거든. 그러면 요 R 세제곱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자, 요 식에다가 똑같이 3분의 1제곱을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2 곱하기 요게 3분의 1제곱 하면은 2의 4제곱이니까 2의 3분의 4제곱, 즉 2의 3분의 7제곱이 돼요. 여기 둘이 곱하면. 그럼 요거 3분의 7이니까, 자, 요거 전체가 3분의 7이죠? 그래서 3 곱하기 3분의 7. 이해되시죠? 이거 아시잖아요. 로그 2의 2의 3분의 7. 그럼 요거 지수 자리에 있는 거 앞으로 나가잖아. 그죠? 그래서 3 곱하기 3분의 7 하면 돼요. 혹시라도 잊어버렸을까봐. 자, 정답은 2번으로 하면 되겠고요. 1327번. 자, 두 수 사이에 요거를 넣어서, 자, 등비수열을 만드는데, 자, 궁금한 게 여기 요렇게 첫 번째 항하고 열 번째 항 곱한 거죠. 요렇게 둘이 곱한 거거든. 근데 얘네 둘이 곱한 거는 요렇게 둘이 곱한 거랑 똑같죠. 왜냐면, 자, 요거는 이제 A1에다가 공비를 하나 나눠준 거고, 자, 여기는 A10에다가 공비를 하나 곱해준 거니까, 자, 둘이 곱하면 공비 약분되면서, 자, 첫 A1 곱하기 A10이랑 똑같은 거죠. 맞나요? 그냥 둘이 곱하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5번 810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1328번. 자, 세수가 등비 수열 이루도록, 우리 등비 중앙 얘기하는 거죠. 자, 가운데 제곱은 자, 여기 앞에 뒤에 곱하면 되니까 5a 플러스 50이고, 자, 이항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5a제곱, a제곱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50은 0. A 마이너스 10이랑 a 플러스 10이 되니까 a 플러스 5지. 왜 10이야 갑자기. 자, 양수 a면 a는 10. 그죠? 그래서 정답은 5번으로 간단하게 풀면 되겠고요. 넘어갑시다. 1329번. 자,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2분의 1 등비수열에서, 자, 이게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했네요. 어? 등비수열인데 이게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아, 그러면은 얘가 등비중앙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A, 요거 셋째 항하고 일곱째 항이면 요게 다섯 번째 항이라는 거죠. 등비중앙. 등비중앙. 그러면 뭐야? 첫째 항 곱하기 공비 4제곱 한 게 2가 되는 거니까 양변이 2의 4제곱 곱하면 A는 32가 되겠네요. 네, 정답은 5번으로 해결하면 되겠고요. 1330번. 자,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룬대요. 자, 가운데 제곱은 왼쪽 오른쪽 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자, 4코사인 제곱 세타가, 자, 둘이 곱하면 3이라는 거고, 코사인 제곱 세타가 4분의 3이면, 자, 코사인 세타 구하는 건데, 자, 세타가 예각이면은 코사인 값 양수죠. 그럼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고, 자, 2분의 루트 3 되는 거는 세타가 30도일 때죠. 그 정답은 2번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1331번. 자, 요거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자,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우리 나머지 정리. 자, 요거 0 대입하면 되는 거죠. 첫 번째는 2고요. 자, 그다음 1 대입하면 되는 거죠. 1 대입하면은 여기 3 더하기 a, a 플러스 3이라고 쓸게요. 자, 2 대입하면은 여기 4니까 더하면 6이고 2a죠. 2a 플러스 6. 자, 등비니까 가운데 제곱 a 플러스 3의 제곱이, 자, 여기 둘이 곱한 거 4a 플러스 12. 자, 정리하면은 a제곱이고, 자, 이항하면은 플러스 2a가 되겠네요. 6a에서 4a 빼니까. 자, 그리고 9에서 마이너스 12 하면 마이너스 3. 그럼 모든 a 값의, 아이고, <laughs> 모든 a 값의 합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하니까 4번 마이너스 2로 구할 수 있겠네요.
1332번. 자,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루고, 자, 요것도 등비수열을 이룬대요. 그 등비 중항 쓰면 되겠죠? 자, 여기 xy 곱한 건 4고요. xy는 4. 그 다음에 여기 y제곱은 둘이 곱한 거니까 y제곱은 16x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자, xy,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는 거네. 그러면 요거 뭐 연립을 해야 되나? 여기 x가 y분의 4니까요. y분의 4를, 아이고, y분의 4를 여기다 넣어요. 그러면 y제곱은 y분의 64 이렇게 되겠고, 양변에 y 곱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y 세제곱이 64인데 64는 4의 세제곱이니까 y는 4다. 그죠? 우리 실수기 때문에 이거 사실은 이렇게 하지 않고 원래는 이걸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64는 0, 이거 방정식 푸는 거거든. 그 y-4랑 여기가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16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판별식 해보면 알겠지만 판별식 4분의 d, 여기 b prime 제곱은 4고 마이너스 ac에서 이렇게 하면 음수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실근이 아니라 허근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허근이 나오니까 여기 실수인 거는 딱 4밖에 없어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실수 xy에 대해서 x 더하기 y 구하라고 하니까 분명히 뭔가 하나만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아니면 모두 다 같은 값이 나오거나 더했을 때 같은 값 나오는 걸로. 그냥 여기서 그냥 4로 하나 찾아주면 되는 거고. 그럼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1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자, 1 더하기 4를 해서 정답은 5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1333번. 1보다 큰 양수 xy, 이거 양수 xy고, 그러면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요거 밑과 진수의 그 범위가 같잖아요. 그럼 요건 양수가 되는 거죠. 이거 기억나세요? 로그에 여기가 밑과 여기 진수가 이렇게 있는데 밑하고 진수가 모두 0과 1 사이에 있는 그런 상황이거나 요런 상황, 또는 밑도 1보다 크고 여기 진수도 1보다 큰 요런 상황이 되면 이때는 요 로그의 값이 양수였죠. 그죠? 여기 이제 범위가 다르면 그때는 음수가 되는 거였고, 그건 기억나시죠? 그러면 1보다 큰 양수 xy에 대해서 라는 말은 뭐냐면 얘네들이 다 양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죠? 양수다. 그러면 아, 이 공비가 양수구나. 그죠? 모든 항이 양수니까. 괜찮죠? 그리고 자, 요거를 구하라고 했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요 로그 3의 y 마이너스 로그 3의 x 요걸 구하라는 거고요. 한마디로 요 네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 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구하려면은 이거 두 개를 나눠보면 돼요. 지금 두 칸 차이 나잖아요. 그 나누면은 공비 두 개가 27 나누기 3이니까 9가 돼서 공비가 3이에요. 모든 항이 양수니까. 그러면 요 값은 9고 요 값은 81이다. 그래서 81에서 9를 빼면 되니까 72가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4번. 1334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에 대해서 자, 등비 수열을 이룬다고 했어요. 요거 그냥 구해볼까요? 자, 알파, 잠깐만. 알파하고 베타, 이게 그걸로 해야 되겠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베타, 요게 등비 중항이죠. 요걸 써먹을 건데 여기 있는 부분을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요걸로 하면 되겠어요. 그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같은 경우는 k니까 k제곱이고 알파 베타가 125죠? 그럼 여기 125 하면 되는데 여기 2항 할 거예요. 여기 2항 하면 5알파 베타잖아. 그럼 5 곱하기 125. 이게 5의 4제곱이거든. 즉 25의 제곱이죠. 그러면 k는 25다. 양수 k라고 했어요. 네, 정답은 4번으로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1335번. 자, 그림과 같이 구간, 이거는 X 구간, 이거 열린 구간인데 수학2 배우시면 나와요. 지금 요런 뜻이야. 무한대라는 거는 이거 무한히 커지는 상태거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보면 돼요. X가 0보다 크다라는 거. X가 0보다 클 때, 그지? 그럴 때 fx가 요렇게 되는 그래프예요. x분의 p 그래프. 요게 이제 등비수열 이룬다 그랬으니까 그냥 그대로 대입하면 돼요. A분의 p, 그리고 루트 3분의 p, 그리고 a 플러스 2분의 p, 요게 이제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가운데 제곱한 거 3분의 p제곱은 자, 왼쪽 오른쪽 곱하면 되니까 a의 a 플러스 2분의 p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고, p제곱은 똑같으니까 분모끼리 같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가 3이랑 같으니까 이거죠. 그러면 a 플러스 3하고 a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될 거고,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1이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정답은 1번.
1336번. 그림이 나와 있고요. 자, 맞는 점 ABC. 그래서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이래. OA, AB, AC. 그러니까 OA, AB, AC. 아, AC는 요거. 그러면 여기 X는 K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제 요 길이가 K인 거고, 그죠? OA는 K인 거고, 그 다음에 OB는 여기다 K 대입하면 되니까 3루트 K고, 그 다음에 AC 같은 경우는 여기다 K 대입하면 되니까 K 플러스 4예요. 그러면 등비 중항 써먹으면 되니까 가운데 제곱은, 즉 9K는 자, 이렇게 둘이 곱한 거 K제곱 플러스 4K. 자, 요거 2항에서 K제곱 마이너스 5K가 0이니까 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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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마이너스 5는 0, K는 5가 되겠죠? 0이 아니니까 양수 K라서. 정답은 4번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1337번. 자, 등비수열의 모든 항이 양수고, 모든 항이 양수, 공비가 양수. 자, 여기 셋째 항, 아홉째 항 곱하면 9다. 자, 요렇게 곱했을 때라고 했죠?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얘네들이 지금 항 번호 합한 게 12잖아요. 자, 요거 항 번호 합한 거 12인 애들끼리 똑같아요. 왜? 등비 중항을 생각하면 되잖아. 그죠? 왜? 요거는 결국에는 A6의 제곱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죠? 3, 9 더하면 12니까 가운데 항이 6이니까 A6의 제곱을 얘기하는 거야. 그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A6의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 것도 A6의 제곱이죠. 그죠? 이거 총 11개가 있으니까 A6의 제곱이 총 5쌍 있고 거기에 가운데 뭐 하나가 남는데 그 가운데 하나 남는 게 A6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A6의 11제곱이야 이게. 그죠? 그럼 A6의 11제곱을 구하면 돼요. 근데 요 A6의 제곱이 9니까 A6은 아이고 <laughs> 다시 A6의 제곱이 9니까 이거 9를 쓰고 해야 되는데 A6은 3이에요. 양수야, 양수. 모든 항이 양수. 그럼 요거는 3의 11제곱. 정답은 4번. 이렇게 푸시면 되겠죠. 1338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자, 원이 5개가 있는데 서로 외접하는 원 5개. 그리고 여기에 공통 외접선을 그린 거네요. 자, 그러면 우리 요 반지름들 있죠? 요게 이제 한 직선 위에 이렇게 놓일 거예요.
그리고 요 직선은 쭉 이어지면 요 공통 외접선이 있으면 공통 외접선으로 이제 만날 거 아니야. 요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이에요. 2등분선. 각의 2등분선 위에 요 중심들이 놓일 거거든. 그죠? 이해되죠? 요런 거는 이제 본 적 있을 거야. 근데 이제 뭐 굳이 그거까지 그릴 필요는 없고, 우리가 요 반지름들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자 이거야. 반지름 이렇게 그으면 이거 수직이죠. 전부 다. 수직, 다 수직. 그 관계들 볼 건데, 여기서 이제 수선을 내려서 이 중심에서 이렇게 수선을 다 내려서 요 보면 요 두 개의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요 직각 직각 똑같고요. 여기 평행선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동위각. 이거 쭉 평행선으로 보면 되니까 이거 수직으로 그린 거 두 개 평행선이고 요거 직선 하나 있으니까 동위각으로 같아요. 그러면 AA 닮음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이제 뭐 이걸로 할까? X, Y, Z라고 할까요? 그러면 요 길이는 이제 X 더하기 Y고 요 길이는 Y 더하기 Z, 그리고 여기 요 세로 길이 있죠. 여기는 Y 빼기 X고 요만큼은 Z 빼기 Y야. 그럼 닮음이니까 닮음비 쓸 수 있겠죠? X 플러스 Y 대 Y 플러스 Z는 빗변끼리. 그리고 여기 짧은 변 Y 마이너스 X 대 Z 마이너스 Y 요렇게 쓸 수 있겠고, 내항곱 외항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정리하면 돼. 그냥 외항곱 하면요, 곱하면 어떻게 되지? XZ 마이너스 XY랑 Y를 곱하면 YZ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쓰고, 자 여기도 곱하면 Y제곱 마이너스 XY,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YZ 그 다음에 마이너스 XZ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가 XY는 없어지고요, YZ도 없어져요. 그리고 요거 다 이항을 하면 이렇게 할까? Y제곱은 이쪽으로 해야죠. 2y제곱이 되고 2y제곱, 요건 넘어오면 2xz거든요. 그럼 뭐냐면 xz 곱한 게 y제곱과 똑같다. 이거 뭐야? 가운데 거 제곱한 게 왼쪽 오른쪽 곱한 거랑 똑같다. 이거 등비 중앙 얘기하는 거죠? 등비 중앙인 거잖아. 그러니까 x랑 y랑 z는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 그죠? 요런 내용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왜 등비수열인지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렇다는 건 반지름 길이들이 다 등비수열을 이루는데, 문제에서 자, 가장 큰 원의 반지름 길이, 가장 큰 원의 반지름 길이가 18이라고 했고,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 길이가 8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요 가운데 원의 반지름 길이는 요것도 이제 등비 중앙이잖아요. 이거 중앙. 그러면 18하고 8 곱한 거에 루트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이게 얼마지? 144니까 12인가요? 그죠? 12. 네, 정답은 4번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됐죠? 1339번. 자, 세수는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고, 자, 세수는 순서대로 공비가 양수인 등비 수열이다. 그죠? 그럼 등차 중앙 하면 되니까. 자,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면 돼. x는 5 더하기 17을 2로 나누면 되고요. 그게 11. 그리고 y는 어떻게 돼? y제곱이 3 곱하기 12니까, 즉 36이니까, 따라서 y는 요거의 제곱근이지만 공비가 양수니까 모든 항이 양수. 그래서 6인 거죠. 그죠? 그래서 xy 더하면 17. 정답은 1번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1340번. 자, 두 실수 AB에 대해서, 자, 이거는 등차 수열. 그러면은 뭐라고? 2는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먼저 쓸까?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등비 수열. 그러면 AB 곱한 거는 2의 제곱인 4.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곱셈공식 변형식 쓰면 되겠죠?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서 아이고, 요거에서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 요거 하면 되는 거죠. 자, 합의 세제곱 8이고요. 요거 4 곱하기 2 곱하기 3 하면 되니까, 그러면 24인가요? 마이너스 24? 그러면 마이너스 16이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2번. 1341번. 자, 서로 다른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자, 가운데 거 두 배가 자, 둘이 더한 거 b 더하기 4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세수는 등비수열. 그럼 가운데 제곱은 자, 둘이 곱한 거니까 4a 이렇게 쓰면 되겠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 4a가 이거니까 좀 애매하네. 요 a 대신에 뭘 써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a는 4분의 b제곱이니까 요거를 여기다 넣어서 그 2 곱하는 거니까 2분의 b제곱이 b 플러스 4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요. 대입법 쓰면 되니까. 뭐 b 대신에 요거 해서 뭐 a 넣어도 되고, 어쨌든 그럼 양변에 2 곱하면요, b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8은 0.
그럼 b-4, b 플러스 2는 0. 그 두 개가 나오네. b는 2고 a는 마이너스, 아, b는 마이너스 2, 여기 두 개 나오는데, 아, b가 2가 왜 나와? 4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데, 요때 a는 얼마죠? b가 4면은 a는 4고, 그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2면 a는 1이고, 그죠? 근데 서로 다른 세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요 위에 거는 안 되겠구나. 자, 4, 4 똑같으니까. 그래서 다른 걸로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 정답은 3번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1342번. 자, 내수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 A 더하기 B. 자, 얘는 등차 수열. 요거 세 개는 등차 수열. 그러면 두 배의 B가, 자, A 더하기 24고, 요게 등차 중항을 쓰면 되는 거죠. 왜 자꾸 이렇게 잘 안 써지지? 자, 그리고 등비수열 가운데 제곱한 거 A 제곱한 게, 자, 4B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A는 2B 마이너스 24니까 요거를 여기 A 대신에 넣읍시다. 그죠? 그럼 요걸 제곱을 하면 되니까 제곱할까? 그냥 바로 4B 제곱 마이너스 96B, 아이고, <laughs> 플러스 576은 4B, 이렇게 이항하면은 요거 마이너스 100B 되는 거죠. 이렇게 그냥 쓰고 4로 나눌 수 있죠. 어허, 너무 <laughs> 수가 너무 큰데? 144는 0. 그러면 144 나오는 게 뭐가 있지? 18, 7 안 되고 16, 144가 2 하면은 72, 2 하면 36, 요 2 하면 18, 2 하면 9, 3, 3은 9. 여기서 25가 나와야 돼. 그럼 뭐가 있을까요? 9하고 16이 있네. 그죠? B-9랑 B-16 요런 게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죠. B가 9일 때랑 B가 16일 때랑. 왜 이렇게 썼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6이고 요때 A는 32에서 24 빼니까 8이고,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요건 안 되고 되는 건 이거다. 그죠? 자, 둘이 더하면 24. 이런 식으로 그냥 계산이니까 계산 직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343번 등차 수열 이루고 공비가 양수인 등비 수열을 이룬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자, 가운데 두 배 2a 플러스 2b가 자, 이렇게 둘이 더한 거 그러면 3a 마이너스 b랑 똑같다. 그럼 이렇게 넘어갈까요? A는 3b네. 그죠? 이렇게 확인되는 거고, 자, a가 3b라고 했어요. 요건 등비수열이래요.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그러면은 a-1의 제곱은 3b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둘이 곱한 거니까. 근데 a가 3b니까 요거를 그냥 a 대신에 3b 그냥 바로 쓰면 우리가 이제 제곱해서 정리하면 되니까. 자, 9b제곱. 자, 여기 마이너스 6b인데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9b가 되겠고, 9를 너무 크게 썼나요? 9b제곱 마이너스 9b, 그리고 여기 1, 1은 없어지네. 그죠? 1은 없어져. 그러면 9b로 묶으면은 b-1이니까 b가 0이거나 또는 b가 1인데, 그죠? B가 0이면 a도 0이잖아. 그 공비가 양수가 될 수가 없겠죠? 그죠? 아닌가? 그치. 양수가 될 수가 없겠죠. 왜냐면 여기 a가 a-1이 0보다 커야 되거든. 근데 b가 0이 되면 a도 0이 되니까 마이너스 1 되잖아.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b는 1이에요. 그죠? B가 1이고 그러면 a는 3이다. 그럼 여기다 써보면 그냥 계산하면 여기는 9하고 1이니까 더해서 정답 10 확인하시면 돼요. 여기 이제 그 공비 양수인지 확인 꼭 해주시고, 공비 양수인 거. 0이 왜 안 되냐, 0이 왜 안 되냐면 a도 0이고 b도 0이면, 아이고, b도 0이면 여기 이제 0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되고 요거 0 들어가면 1 되잖아. 선생님 이거 등비수열 맞는데요? 공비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양수 나와야 되는데 음수 나오니까 이거 안 된다 이거야. 알겠죠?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1344번. 자, 공차가 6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자, 등차 수열이고 요거는 등비 수열이다 라고 했네요. 그럼 K는 그냥 요 등차 중앙이니까 요거 2, 두 번째하고 여덟 번째 항, 가운데는 다섯 번째 항, 2하고 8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잖아. 그죠? 2하고 8, 8 더해서 2로 나누면 되니까 5, 다섯 번째 항이다. 그죠? 그리고 등비수열을 이룬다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둘째 항의 제곱이 첫째 항 곱하기 요 다섯 번째 항이다. 요거죠. 그죠? 그럼 요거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럼 공차가 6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a 플러스 6, 초항을 a라고 해서 a 플러스 6의 제곱은 요 a 곱하기 a 플러스 공차 4개, 6, 4, 24 요런 식으로 해서 A를 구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제곱하고 여기 없어지죠. A제곱. 여기는 몇 A야? 12A. 여기는 24A. 12A를 우변으로 이항합시다. 그럼 12A가 되겠고, 이거 제곱한 거는 36이니까 아, A는 3이구나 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고요. 조항 3. 그리고 K는 5네. 5. 둘이 더해서 정답은 8. 2번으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1345번. 0이 아닌 서로 다른 세수가 등차 수열 이루고, 요거는 등비 수열 이룬다. 세 양수네. 그죠? 그래서 서로 다른 실근 개수, 서로 다른 실근 개수. 이거는 뭐 판별식 쓰라는 거겠죠? 자, 여기는 4분의 D, 4분의 D를 하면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등차 수열 이룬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2B가 A 더하기 C거든요. 2B는 A 더하기 C. 그럼 B제곱이라는 거는 B제곱을 A 더하기 C로 쓰면 요게 이제 B가 2분의 A 플러스 C니까 요거 제곱해요. 요거 제곱. 요거 넣어서 제곱. 4분의 A 플러스, 그냥 A 플러스 C의 제곱이라고 쓰잖아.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4분의 AC가 되는 건데, 4AC 미안. 그럼 요거는 이제 완전 제곱에서 여기 4AC를 빼면 여기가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 4분의 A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그러면은 A하고 C가 서로 다른 거니까, 그죠? 요거는 양수가 되는 거죠. 0보다 크거나 같은, 왜 제곱을 했으니까. 요거 항상 양수예요. 그럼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두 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판별식 쓰면, 자, 요거는 Q제곱 마이너스 4PR 요렇게 되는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등비수열 이룬다고 했죠? 그러면 Q제곱은 PR 곱하는 거야. 그러면은 요 Q제곱 대신 PR 들어가면 요거 들어가면 그냥 바로 마이너스 3PR. 그죠? 근데 세 양수라고 했죠? 이거 양수 곱하기 양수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이거 음수예요. 그럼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빵개. 더하면 정답은 3번으로 구할 수 있겠죠.